안녕하세요, 오우영입니다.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 야, 튀어봤자 벼룩이지. 지가 가면 어딜 가겠냐? 담배나 하나 더 때리자. 에? 응? 아, 난 국산 안 펴. 야, 아무리 돈이 없어도 이걸 펴야지. 왜? 어? 담배 맞췄고 값도 적당하고 뽐도 나고, 이게 바로 일석삼조의 전. 신토불이? 그건 까는 소리야. 그러니까 힘은 요 용필이 아가리에서 나온다. 장난이야. 난 담배가 좋다. 난 담배 피는 거하고 운전 배우는 게 어릴 때부터 소원이었거든. 아, 그 중3 때 겨울에 이렇게 버스 타고 집에 가면은 꼭 운전사 뒷자리에 앉아서 갔어. 운장이 기어 변속하는 거 배우려고. 그러다가 창문 조금 열고 버스 기사가 담배를 필 때, 그러니까 나는 혼자 속으로 와우, 하, 진짜 그 연습만 했다. 집에 걸어가면서 입김으로 아, 아, 참 이상하지. 눈 딱 감고 이거 한 대 물고 있으면 이렇게 방송국 스테이지에서 춤추는 기분이 든단 말이야. 아니, 그게 아니고, 그러니까 중삐리 관중 존나게 많은 데서 선글라스 짝 끼고, 쫄바지 짝 입어지고, 빨간 맛 궁금해 허니, 그래 자기, 내게 들어오지. 죽이지. 아이씨, 이 짱 뚫어 있어 이거. 씨. 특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특기는 제가 이제 왜 이래. 제가 개발한 춤인데 이 비상구 춤이라고. 끝났습니다. 고맙습니다.